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즉시 시정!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추연의 매헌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 여러 가지 제보가 들어옵니다. 오늘은 들어온 제보 중에서 중요한 것만 두 가지 공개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 때 아무리 시정해달라 요구해도 시정되지 않았다. 교통신호가 불합리하다. 이런 제보입니다. 이분의 말씀에 의하면 새벽 두세 시에 초등학교 앞을 자동차로 지나가다 보면은 시속 30km로 쓰여 있다. 새벽 두세 시에 어린이가 하나도 보이지 않는데 신호는 변함이 없다. 이거 불합리하다. 30km를 넘어서면은 CCTV에 찍혀 벌금까지 내야 한다. 이거 빨리 시정해달라고 문재인 정권 때도 여러 차례 요구했지만 전혀 시정이 안 된다. 저희가 현장에 가서 확인하니까 불합리한 거 맞습니다. 빨리 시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전국에 관공서들이 많이 있는데 토요일 날 일요일은 관공서 쉬죠. 출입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거기에 따라서 교통신호도 알맞게 시정이 돼야 되는데 이것이 잘 안 돼 있다. 이거 시정해달라. 관공서 앞에 자동차는 들락거리지 않는데 빨간 신호등이 켜있는데 왜 빨간 신호로 가로막느냐. 불편함이 많다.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서 이게 무슨 짓이냐. 빨리 시정해달라. 이거는 전국에 엄청난 교통신호등이 있고 우리나라 차량 수도 지금 등록된 차량 수만 2,500만 대입니다. 거의 2명에 1명꼴로 자동차가 보급된 자동차 왕국입니다. 제발 이 자동차가 고통을 겪지 않게 불합리한 건 빨리 시정해 주세요. 오늘은 즉시 시정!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그리고 빨간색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